안녕하세요. 날개다육입니다. 오늘은 전국적으로 큰 비 소식이 있다고 합니다. 이곳 전주도 아침부터 계속 비가 내려서 하우스 안이 굉장히 소란스럽고 조금 어수선한 그런 날인데요. 그래도 오늘 저희 날개다육 아이들, 예쁜 아이들이 있어서 가격 안내 영상 준비해봤어요. 편안하게 빗소리와 함께 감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처음 영상에 소개시켜드리는 아이는 자수정이라는 아이입니다. 이 아이는 흑장미의 교배종인데요. 흑장미가 붉은색이 드는 검붉은색이라고 한다고 한다면 이 아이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거의 보랏빛으로, 진한 보랏빛으로 물이 드는 특징이 있는 아이죠. 물듦이 약간 흑장미와는 차별화가 된 그런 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올가을에 이 자수정 찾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셔서 한동안 품귀현상 일어났었는데 농장에 이렇게 자수정이 요번에 입고가 되었네요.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사이즈는 대략 6cm 정도 확인되는 흑장미 교배종 자수정이라는 아이이고요. 흑장미보다 조금 더 검붉은 빛이 더 강한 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흑장미와는 또 다른 매력으로 커가는 흑장미 교배종 자수정 만나보실 수 있는 가격은 8,000원입니다. 릴리패드 대품 영상에 담아드립니다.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얼굴 굉장히 많고 부케처럼 예쁜 릴리패드 대품 아이가 입고되었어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얼굴수 굉장히 많고요. 마치 생김새가 장미꽃 같은 그런 아이네요. 이렇게 묵혀지는 아이이고요. 묵혀지면 묵혀질수록 더 노랗게 물이 드는 릴리패드라는 아이입니다. 생김새가 모두 하나같이 부케 꽃다발처럼 예쁘게 생긴 릴리패드 대품 군생이고요. 사이즈 한번 확인해 볼게요. 사이즈는 대략 15에서 16cm 정도 나오는 릴리패드 대품 만나실 수 있는 가격은 15,000원이고요. 농장에 이렇게 예쁜 수형을 가진 아이는 이렇게 6아이만 있어서 제가 데려와 봤습니다. 15,000원에 만나실 수 있는 릴리패드예요. 누다 묵은둥이 군생입니다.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오래 묵혀져서 얼굴이 작아진 누다 군생이에요. 누다는 묵혀지면 묵혀질수록 나이를 먹으면 먹을수록 이렇게 반짝반짝 광이 나면서 얼굴이 작아지는 그런 특징이 있죠.
이 아이들 굉장히 오래 묵혀진 아이들이라서 얼굴도 작아지고 얼굴에서 모두 하나같이 젤리처럼 광이 나는 그런 아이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사이즈도 좋고 얼굴도 제법 많은 누다 묵혀진 군생, 사이즈는 대략 13에서 14cm 정도 확인되는 아이들이고요. 판매 가격은 14,000원입니다. 누다 묵혀진 군생이에요. 라즈베리 아이스 군생 대품 가까운 아이 영상에 담아드립니다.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얼굴도 많고 사이즈도 좋은 라즈베리 아이스 입고되었네요. 요즘은 이렇게 라즈베리 아이스 농사짓는 농장이 없기 때문에 농장에 가더라도 이렇게 예쁜 동글동글한 수형에 얼굴 잘 형성된 라즈베리 아이스도 조금 찾아보기가 어려운데요. 요렇게 얼굴 하나하나 모두 예쁘게 생긴 라즈베리 아이스 있어서 데려와 봤습니다. 안타깝게도 단품이라서 주문은 조금 서둘러 주셔야 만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얼굴수 엄청 많은 라즈베리 아이스는 판매 15,000원 할 수 있도록 입고되었고요. 말씀드린 것처럼 단품이라서 조금 서둘러 주셔야 주문은 가능할 것 같습니다. 사이즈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사이즈는 대략 14cm 정도 이렇게 확인되네요. 동글동글한 수형을 지닌 라즈베리 아이스 15,000원에 만나세요. 자라면서 금이 나오기 쉬운 아이라는 레드랜스 영상에 담아드립니다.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얼굴도 반듯하게 로젯 형성된 레드랜스가 입고되었어요. 이 아이는 크면서 금이 나올 가능성이 70% 이상 정도 되는 그런 금종자의 아이들이라고 하네요. 이렇게 얼굴 너무나 예쁘게 생긴 레드랜스, 귀한 품종의 아이죠. 이렇게 새 아이 있어서 농장에서 데려와 봤습니다. 정말 예쁘게 생긴 로젯이 꽃처럼 예쁘게 반듯하게 잘생긴 그런 아이들이네요. 사이즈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사이즈는 대략 9에서 10cm 정도 확인되는 금이 나오기 쉽다는 레드랜스 만나보실 수 있는 가격은 40,000원이고요. 요렇게 수량은 3개 준비되어 있습니다. 귀한 품종의 아이 레드랜스 40,000원에 만나실 수 있어요. 환엽 안소니입니다. 그야말로 두두리의 계절이 찾아와서 많은 분들이 두두리 이제 찾으시는데요. 그래서 이렇게 반듯하게 잘생긴 환엽 안소니 농장에서 데려왔습니다. 환엽 안소니가 제법 가격도 좀 나가는 고급 중에 두두리에 속하는 아이죠. 사이즈도 가격 대비 굉장히 좋은 아이 입고되었는데요. 사이즈는 13cm가 조금 넘어가는 걸로 이렇게 확인되네요. 잎장 두툼하고 잎장 짧고 두툼하게 생긴 로젯도 반듯하게 잘생긴 환엽 안소니, 두들 종류 중에서도 제법 몸값 좀 하는 그런 아이입니다. 한 아이 만나실 수 있고요. 오늘은 제가 특가로 준비했어요. 판매 가격은 4만원입니다. 환엽 안소니 4만원에 만나실 수 있어요. 명품창 한 가지 소개시켜드립니다. 이 아이들은 짧고 통통한 잎장을 지닌 쉘부르라는 아이예요. 제가 한 일주일 전에도 이 쉘부르 영상에 담아드렸었죠. 짧고 통통한 잎장을 지닌 쉘부르라는 아이, 묵혀지면 묵혀질수록 빨갛게 물이 들면서 잎장이 굉장히 맑아지는 그런 아이입니다. 명품 중에 명품인 아이이고요. 이 아이 사이즈가 제법 커지면 가격도 많이 올라가는데 요렇게 제법 앙증맞고 잘생긴 얼굴의 환엽 쉘부르가 판매 3만원 할 수 있도록 입고가 되었어요. 사이즈 보시게 되면 대략 8cm 정도 확인되는 환엽 쉘부르, 이 아이는 조금 작네요. 한 7cm, 7.5cm 정도 이렇게 확인되네요. 환엽 쉘부르 수량 9아이 이렇게 준비되어 있고요. 판매 3만원에 만나실 수 있습니다. 환엽 쉘부르 키우시면 명품창이 갖는 카리스마와 우아함 모두 맛보실 수 있는 아이예요. 환엽 쉘부르입니다. 요즘 검은 라인의 아이들 많이 보셔서 많이들 식상하실 수 있어요. 그런데 이 아이 눈을 확 사로잡는 미모를 지닌 아이가 아닐 수 없습니다. 환엽 블랙킹이라는 아이예요. 정말 멋지게 생긴 그런 아이네요. 유난히 환엽의 단엽 스타일로 정말 멋지게 생긴, 카리스마도 넘치고 로젯도 정말 반듯하게 잘생긴 그런 아이가 입고되었습니다. 단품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바디에 광채가 흐르는 그런 아이네요. 사이즈는 대략 8cm 조금 넘는 8cm 정도 확인되는 아이이고요. 환엽 블랙퀸 단품으로 구성되어 있는 아이예요. 이 아이는 15,000원에 만나실 수 있어요. 환엽 블랙킹이었습니다. 호주마리아 요청하시는 분 많으셔서 이렇게 다시 영상에 담아드립니다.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중품 정도의 호주마리아 입고되었죠. 제법 고급종의 아이이고 이 아이들은 매니아층이 제법 두텁게 형성된 그런 아이들이에요. 호주마리아 이렇게 이제 빨갛게 물이 들어가기 시작했네요. 조금 더 묵혀지면 잎장 짧아지면서 고급스러운 카리스마가 넘치는 아이이죠. 호주마리아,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아이라서 여러 번 소개를 시켜드렸었는데요. 이렇게 예쁘게 생긴 중품 정도의 호주마리아가 다시 재입고 되었습니다.
사이즈 대략 11cm 정도 이렇게 확인되는 아이들이고요. 호주마리아는 판매 3만원에 만나실 수 있어요. 호주마리아예요. 화이트 스노우 오래 묵혀진 아이입니다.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오래 묵혀진 화이트 스노우가 입고되었어요. 화이트 스노우 이렇게 묵혀져서 색감도 예쁘고 목대도 이렇게 튼실하게 잘 형성되었네요. 묵혀지면 묵혀질수록 로젯이 꽃처럼 예쁜 그런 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화이트 스노우, 사실 올해는 이렇게 묵혀진 다육이를 농장에서 찾는 것 자체가 조금 어려운데요. 이렇게 농장 한쪽 구석에 화이트 스노우 요런 아이들이 제법 묵혀진 아이들이 있어서 데려와 봤습니다. 판매 가격은 5,000원이고요. 묵혀진 아이들이라서 사이즈도 제법 괜찮은 듯해요. 꽃처럼 예쁜 화이트 스노우 사이즈는 대략 7에서 8cm 정도 확인되는 아이들이네요. 화이트 스노우 묵혀진 아이들은 판매 5,000원에 만나실 수 있습니다. 화이트 스노우예요. 예쁘게 잘 묵혀진 빙산 묵은 아이들입니다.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오래 묵혀진 빙산이 입고되었습니다. 사이즈도 좋고 보시는 것처럼 손톱도 제법 앙칼지게 생긴 아이들이죠. 빙산은 하얀 분가루가 앉으면서 이렇게 핑크핑크하게 물이 들어가는 그런 특징이 있는 아이예요. 이 아이들은 중국 상인들이 굉장히 많이 좋아해서 요즘은 중국으로 많이 넘어가고 국내에는 요만한 요렇게 묵혀진 빙산이 거의 찾아보기가 좀 어렵다고 하네요. 요렇게 보시는 것처럼 묵혀지면 정말 핑크핑크하게 물이 들어서 달콤한 느낌이 나는 빙산, 정말 시원하면서도 달콤한 그런 느낌이 나는 아이입니다. 분가루가 나면서 핑크하게 물이 드는 빙산 키우기도 쉽고요. 사이즈도 제법 괜찮은 아이들 입고되었습니다. 사이즈는 대략 10cm 정도 되는 아이들, 빙산 묵혀진 아이는 12,000원에 만나실 수 있어요. 빙산입니다. 명품 인피니트 다시 한번 영상에 담아 드릴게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로젯도 고급지고 물등도 굉장히 고급스러운 명품 인피니트 입고되었죠. 이 아이들은 제가 안내해 드린 것처럼 기비에 피를 받은 아이라서 굉장히 고급스러운 그런 느낌이 나는 아이입니다. 이런 로젯이 컸을 때 굉장히 고급스럽고 기품 있는 그런 아이들로 크는 경향이 있죠. 그리고 제가 지난 주말에 이 아이 나오는 농장에 가봤는데 이 아이들이 약간 산방금처럼 금이 들어가는 품종인 듯 하더라고요. 이 아이도 살짝 그 산방금 같은 금기가 있는데요.
다른 농장에 남아있는 몇 아이도 요런 현상이 많이 나타나더라고요. 아마 금기를 품는 그런 아이가 될 수도 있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렇지 않아도 명품인데 금까지 품게 되면 정말 그야말로 명품 중에 명품이 되겠죠. 명품 인피니티 이렇게 수량 4아이 준비되어 있고요. 판매 가격은 10만원이에요. 이제 keeping 매장이 있는 다육 매장으로 이 아이들이 유통되기 시작했어요. 다육이 굉장히 오래 키우신 매니아분들 위주로 해서 이 아이들 소장하시기 시작할 것 같습니다. 그러면 나중에 품고자 원하시더라도 요렇게 사이즈 좋고 로젯 잘 형성된 아이들 저렴한 가격에 품기 어려워지실 수도 있겠다는 생각 잠깐 해봤어요. 명품 인피니트 10만원에 만나실 수 있고요. 사이즈는 대략 7에서 8cm 정도 나오는 아이들입니다. 명품 인피니트 선점하실 수 있는 기회 놓치지 마세요. 애플립스입니다. 이 아이는 이름처럼 물듦이 꼭 사과 같은 그런 아이들이죠. 굉장히 빨갛게 잘 익은 사과처럼 물이 드는 애플립스라는 아이이고요. 물이 들면 굉장히 예쁘고 사랑스러워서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아이들. 이 아이는 은근히 인기가 있는 그런 아이더라고요. 애플립스 이렇게 농장에 있어서 한번 데려와 봤어요. 판매 가격은 10,000원이고요. 사이즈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사이즈는 대략 8에서 9cm 정도 나오는 아이들. 애플립스 빨간 사과처럼 물이 드는 아이이고요. 물이 들면 굉장히 달달한 느낌이 나는 아이예요. 애플립스 10,000원에 만나실 수 있습니다. 애플립스예요. 펄세스입니다. 이 아이는 이름에서처럼 펄감이 느껴지는 그런 아이죠. 육종마리아 교배종인 아이들인데요. 육종마리아가 전체적으로 주황빛에 물이 든다면 이 아이는 이렇게 피멍이 드는 차별화가 되어 있는 그런 아이네요. 개인적으로 육종마리아도 예쁘지만 이 펄세스도 물듦이 굉장히 독특하고 강렬해서 저는 예쁜 듯 합니다. 펄세스 육종마리아 교배 중이고요. 역시 전체 바디에 펄감이 흐르는 그런 아이들입니다. 사이즈도 좋고 물듦도 독특하고 강렬해서 예쁜 펄세스라는 아이는 판매 10,000원에 만나실 수 있고요. 사이즈는 대략 7에서 8cm 정도 나오는 아이들이네요. 저렴한 가격에 만나실 수 있는 창의 한 종류이고요. 펄세스 육종마리아 교배종으로 고급스럽게 키우실 수 있는 그런 아이가 아닌가 싶습니다. 펄세스는 10,000원이에요.
이름처럼 청량감이 느껴지는 스트로베리 아이스 영상에 담아드립니다. 이 아이는 묵혀지면 묵혀질수록 마치 투명한 종이꽃 같은 그런 느낌이 나는 아이죠. 그래서 이름이 아마도 청량감이 드는 스트로베리 아이스라는 그런 이름이 붙지 않았나 싶어요. 지금은 이렇게 푸른빛이 강하지만 물이 들면 전체적으로 핑크핑크해지면서 투명한 아름다움이 있는 스트로베리 아이스, 굉장히 생김도 여성스럽고 우아한 아이라는 점 기억하시고 키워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키우기도 굉장히 무난한 아이라서 많은 분들이 선호하시는 아이이고요. 사이즈는 대략 9에서 10cm 정도 확인되는 제법 큼지막한 사이즈의 아이들이 입고되었네요. 판매 가격은 8,000원이에요. 키우면 키울수록 종이꽃 같은 느낌이 나는 스트로베리 아이스 8,000원에 만나세요. 세인트루이스 금입니다. 제법 오래 묵혀져서 짱짱하고 사이즈도 좋은 아이, 금도 잘 들어간 아이죠. 세인트루이스 금이고요. 판매 가격은 70,000원에 이렇게 예전에 입고되었던 아이입니다. 제가 데리고 오래 있었던 그런 아이네요. 이렇게 오래 묵혀진 세인트루이스 금, 사이즈가 제법 괜찮은 아이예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오래 묵혀져서 단단한 느낌이 나네요. 세인트루이스 금 사이즈 한번 확인해 볼게요. 사이즈는 대략 7cm 정도 이렇게 확인되는 세인트루이스 금 오래 묵혀진 아이, 판매 70,000원에 만나실 수 있습니다. 이 비가 내일까지 계속된다고 합니다. 어쩌면 다육이에게는 더 없는 보약이 될 수도 있겠다는 생각해보는 오늘인데요. 오늘도 저는 여러분들의 건강하고 행복한 다육 취미생활을 응원해봅니다. 그리고 저는 내일 더 예쁘고 다양한 아이들로 찾아올 수 있도록 할게요. 모두 편안하고 따뜻한 시간 되세요. 안녕. 바이바이.